아레스.
그냥 에이피케이.
어, 뒤를 덮치려고.
뒤를 노려요.
근데
보이시가 와.
여기서 아!
유치원 뒤쪽에, 유치원 뒤쪽에. 하나 기절, 이 번 하나 기절. 하나 더 기절.
생각하기 힘들죠. 이 타이밍입니다.
아, 이 매번.
왼쪽에. 포스크, 포스크. 포스크 하나 기절.
저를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와, 와.
오정재가 킬포인트는
와! 예!
뺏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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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기.
그럼 엔엔이
아홉 뺏었어요.
걔 뒤에서 막아서 뺐어. 나이스.
봤으면 좋겠거든요.
섀도우, 오, 섀도우가, 오, 섀도우.
와, 쟤도 네, 이거 티원이 한번 이거 아.
네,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기다리고 있죠.
대형 사고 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섀도우와 엔엔인데요.
자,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아하! 아하! 카드 잡혔고요.
자, 여기 어 그래도
아! 플러스 사 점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아, 야차,
어, 한 명씩 주고받았고요. 야차.
자, 킬포인트 파티.
야차.
네.
네.
스타일의 수류탄.
자, 수류탄 이제 없습니다. 와! 스타일이 서울을
스타일.
와, 자기장 오고 있어.
데려갑니다. 아하! 이노닉스 기절.
그래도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우승이 코앞입니다.
와!
아, 엔엔 이제
잠깐 기절.
스타일은 치명적이에요.
아! 스타일 치명적이에요.
스타일은 치명적이고
변경하면서.
아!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한 명은 안정적이고 한 명은 섹시하고 치명적이고.
정말 마지막에 치명적인 샷으로 정리해버리는 스타일 선수의 모습까지 진짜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뭔가 운영적인 운영적인 부분 그리고 교전 교전 다 챙긴 것 같습니다.
와.